네이버에서 카카오톡 채널 관리자 검색합니다. 그러면 내가 기존에 만들었던 채널들이 보입니다. 내가 만든 채널 하나를 선택합니다. 채널 메인창이 보입니다. 11 채팅에서 채팅 목록을 클릭합니다. TIP 꼭 손님에게 채팅을 유도시킵니다. 친구 그룹의 추가 항목이 보입니다. 그룹에 넣을 친구 항목을 클릭합니다. 친구 그룹 버튼을 누르고 기존 그룹에 넣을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친구 그룹을 추가해서 따로 만들 것인지 판단합니다. 새로운 친구 그룹을 만들고 있습니다. 부산 연동시장 그룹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룹 설명은 그룹 성격에 맞게 간결하게 적으시면 됩니다. 추가한 그룹은 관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저는 현재 174명이 있습니다. 그룹 대상으로 메시지 보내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메시지 보내기로 이동합니다. 총 6가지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캐러셀이 추가되기까지는 와이드 이미지형과 와이드 리스트형을 많이 활용하였습니다. 와이드 이미지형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스텝 1 메시지 꾸미기. 메시지마다 설정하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메시지 선택에 맞게 이미지 제작이 필요합니다. 첨부를 클릭하여 기존에 제작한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지금은 연습이라 일단 기존에 있는 것 중 하나를 불러오겠습니다. 와이드 이미지형은 800x600 사이즈로 제작하셔야 합니다. 적절한 링크를 넣어주시는데 포스트, 쿠폰 링크를 넣어줍니다. 저는 홈페이지 링크를 넣어보겠습니다. 항상 연결 확인 버튼을 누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와이드 이미지형의 경우 내용은 줄바꿈을 1번만 할 수 있습니다. 두 줄 76자까지 넣으실 수 있으니 고객을 끌어들일 수 있는 후킹 메시지 기획도 중요합니다. 메시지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튼 설정도 잘하셔야 좋은 유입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활용하셨던 쿠폰이나 배달 링크 또는 블로그, 인스타 방문으로 유도하시면 됩니다. 저는 신문사 홈페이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공유하기 버튼 있음, 없음 잘 확인하시고 활용 꿀팁 참조합니다. 버튼 활성화하면 하단 버튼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지금까지 스텝 1 메시지 꾸미기를 하였고 스텝 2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텝 2는 발송 타겟에 대한 설정입니다. 전체 보내기, 타겟 보내기. 전체 보내기는 건당 15원입니다. 타겟 설정은 20원 건당. 저희 경우는 한 번 보낼 때마다 전체 보내기는 1074건으로 17, 721원 부가세 포함 2 사용됩니다.
지금부터 타겟 메시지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기존에 만드셨던 친구 그룹 항목을 클릭 후 그룹을 선택합니다. 저는 기존에 만들었던 것이 많습니다. 타겟 설정 시 메시지 보내기는 건당 20원입니다. 설정을 다 하신 후 꼭 테스트 발송을 하셔야 합니다. 나한테 보내기. 나한테 테스트 메시지를 확인한 후 오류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확인 후 메시지 발송을 진행합니다.